자, 2021학년도 9월 전국연합 학력평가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문제고요. 표가는 병원체 A에서 C가 갖는 특징, 동그라미 기역에서 디귿의 유무를, 그리고 나는 동그라미 기역에서 디귿을 순서 없이 나타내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A에서 C는 각각 결핵의 병원체, 독감의 병원체, 무좀의 병원체 중 하나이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 옆에 있는 표를, 왼쪽에 있는 표를 먼저 보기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나부터 먼저 확인을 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결핵, 독감, 무좀을 분류를 일단 먼저 하고 옆에 있는 왼쪽에 있는 표로 가는 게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먼저 곰팡이이다 라고 되어 있는 건 무좀에 해당이 되는 거죠. 지금 그냥 무만 적을게요. 자, 그 다음 세포 구조를 갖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세포 구조를 가지는 건 무좀도 되고요. 그리고 결핵도 됩니다. 그런데 독감은 안 되죠. 왜냐하면 바이러스니까요. 자, 그리고 감염성 질병을 일으키는 건 지금 다 병원체들이니까 감염성 질병은 다 일으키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특징, 자, 기역에서 디귿이 뭔지는 몰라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세 개 다 A, B, C 세 개 다 해당하는 게 존재하잖아요. 그럼 X가 하나도 없는 줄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럼 이게 바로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니은이 감염성 질병을 일으킨다 라는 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디귿 같은 경우에 딱 한 군데만 돼 있죠. 그러면 디귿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이다가 될 거고요. 그럼 자동으로 A가 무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세 개 다 동그라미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세포구조고 동그라미가 되면 확실해지겠죠. 자, 그 다음 B하고 C도 구분을 짓고 들어갈게요. 자, 여기에서 보면 결핵 같은 경우에 두 가지가 해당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C가 독감이고 하나밖에 동그라미가 없으니까요. B가 결핵이고 이렇게 구분이 가능하겠죠. 여기 동그라미까지 확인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물음표 되어 있는 데까지 확인하면. 자, 옳은 것만 골라볼게요. 먼저 기역입니다. A는 독감의 병원체이다. 틀렸죠. 그 다음 니은, B는 원생생물이다. 자, 결핵균이에요. 결핵균 같은 경우에는 원핵생물이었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 사항이 없네요.
자, 그다음 디귿 동그라미 A와 동그라미 B 모두 동그라미. 예, 맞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어서 11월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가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그리고 나는 결핵균을 나타냈습니다. 자, 바이러스라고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코로나는 익숙하잖아요, 이제는. 그죠? 그래서 이 코로나에 대한 문제들이 계속 출제가 되고 있는 중이에요. 뭐 어렵게 원리나 이런 것들 막 물어본다기보다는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 소재로서 문제에서 활용하고 있으니까 참고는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바이러스, 가는 바이러스고 그리고 나는 세균이죠. 자, 이 정보를 가지고 보기 확인해 볼게요. 기역. 가는 세포구조. 바이러스는 세포구조가 될 수가 없죠. 자, 그 다음 니은. 나에 의한 질병의 치료에는 세균이니까 항생제 사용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다음 디귿. 가와 나는 모두 유전물질을 가지는 건 동일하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학년 문제를 풀어봤고요. 3학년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